오늘은 장흥군 용산면에 신축한 지 오 년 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담하고 아늑한 스물세 평의 주택인데요. 마당 안에 텃밭도 있고 차량도 안으로 진입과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장흥군 읍 소재지도 차량 십 분 내에 도착이 가능하고요. 생활 편리시설도 가까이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일 층이지만 층고를 높게 경량 철골 구조 기둥을 트러스 설치를 해서 단열 성능을 좋게 건축한 주택입니다. 부모님을 위해 건축한 따님의 따뜻한 마음씨가 담긴 장흥군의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대지 면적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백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스물세 평의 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한 주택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상수도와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에 인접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차량 진출입이 수월한 코너에 접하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소로 유명한 지역인 만큼 곳곳에 축사가 보이는 지역입니다. 마을 내에서도 소를 키우고 있기는 하나 마을 분께 여쭈어 보니 소 한 마리 정도 키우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차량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칠십칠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하면 해당 마을이 보이는데요. 곳곳에 많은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마을 주차장도 넓게 있는 곳입니다. 장흥군청 읍 소재지 차량 십 분 내에 도착하고요. 바닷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해당 매물 앞 마을 주차장에서 바로 코너를 돌면 해당 주택이 보입니다.
코너에 지적도상 도로에 인접이 되어 있고요. 경계는 벽돌조로 만들었습니다. 대문을 열면 안으로 차량 진입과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자갈로 깔아져 있고요. 왼쪽에는 창고와 오른쪽에는 텃밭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건축한 경량철골 구조인데요. 경량철골 구조는 주택 외부, 내부 이중 판넬과 철 구조물로 시공한 주택입니다. 부모님을 위해 단열재를 더 신경을 쓰셔서 건축을 했습니다. 또한 층고를 높게 트러스를 설치를 해서 공기 순환과 단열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외부는 세라믹 사이징이라는 고급 마감재를 시공을 했습니다. 주택 앞에 넓은 텃밭, 건축물 대장에 기재가 된 창고입니다. 제가 주택 앞 계단 위에 올라서서 보이는 마당 안 풍경이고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거실이 보이고요. 천장을 높게 시공을 하셨습니다. 거실에서도 마당 안에 풍경이 잘 보이는데요. 촬영 당일날 눈이 많이 와서 마당 안 설경이 보이지만 내년에는 텃밭에 내가 가꾼 작물들이 보이는 뿌듯함까지 안겨줄 것 같습니다. 싱크대는 상하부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 보면 싱크대 아래쪽에 물이 흐르면 나무가 들뜸 현상이 있는데요. 싱크대 하부장이 들떠 있습니다. 그래서 싱크대 하부장은 교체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대 오른쪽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욕실에 돔 형식의 천장을 어머님께서 노란 테이프로 붙여 놓으셨습니다. 문제가 있어서 붙여 놓은 것이 아니라 창문을 열면 바람 때문에 흔들려서 테이프를 붙여 놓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돔 형식의 욕실 천장은 고정이 아닌 이상 흔들리고 하는데요. 테이프는 그냥 떼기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문에 모자이크 유리로 포인트를 준 현관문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뻐 보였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오른쪽에 작은 방입니다. 스물세 평인 만큼 방은 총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문마다 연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세탁기와 김치 냉장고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어머님이 생활하는 만큼 잡다한 짐들이 많습니다. 잔금 전까지 깔끔하게 치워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건너편에 안방이고요. 붙박이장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총 방 두 개, 다용도실 하나, 실내 욕실 겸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년 전에 건축한 순수한 건축 비용만 적용한 매도 가격입니다. 토지 가격은 포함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유는 부모님을 위해 따님이 직접 자비로 건축을 한 만큼 지금은 부모님 병원을 위해 건축비만 받고 매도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간의 가격 조절도 가능한 주택입니다. 또한 지금 현재 편찮으신 부모님이 거주를 하는 주택입니다. 연락 없이 무작정 찾아가는 손님은 주택을 볼 수 없어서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에 한해서 방문이 가능한 주택입니다.